도봉구 아파트 봉사단은 2015년 2월 참여와 나눔의 마을을 만드는 아파트 봉사단 발대식을 시작으로 현재는 도봉구 내 21개 아파트가 참여하고 있습니다. 아파트라는 생활의 공간에서 주민이 공감하고 주도적으로 참여하는 자원봉사 활동을 통해 공감의 공간을 나누는 따뜻한 봉사단을 추구합니다. 아파트 단위별 현안 문제들에 대해 주민들이 직접 관심을 갖고 생활 속에서 자원봉사를 실천하여 이웃과 소통하고 공감하는 아파트를 만들고 주민의 힘을 모아 지역의 자원봉사 활동을 활성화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아파트 봉사단의 주요 활동을 소개해드리면 도봉구 아파트 봉사단 협의회 주관으로 한국마사회 후원을 받아 공원, 학교 등 넓은 공간에서 좋은 영화 상영과 다양한 문화체험 지원을 하는 이웃 소통과 문화 나눔을 위한 좋은 영화 상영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이 시간에는 화분 나누기, 층간소음 편지 쓰기 등 소통하는 이웃 만들기 프로그램과 자원봉사센터에서 추진하는 이웃 간 한마디, 안녕하세요 캠페인 참여로 갈등 예방 활동도 함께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이웃과 가족의 소통의 장을 마련하는 녹색 장터를 운영했는데요. 녹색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EM 발효액을 보급하고 활용법을 소개하여 환경보호를 실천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또한 지역 내 아파트 경로당을 순회하며 청소와 정리수납 봉사활동을 실시해서 어르신들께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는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청소년과 함께 공원, 역사, 버스 정류장 등을 청소하며 지역 내 환경정화 봉사활동으로 깨끗한 마을 만들기에 힘쓰고 있습니다. 특히 2020년 올해 발생한 코로나19로 인해 방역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는데요. 우리가 사는 아파트 곳곳에 방역 봉사활동도 펼쳤습니다. 이외에도 자원봉사센터와의 협력 사업을 지원하며 여름 김치 나눔 봉사, 창동역 희망장터에도 참여하여 활동합니다. 공감의 공간을 나누는 행복 나눔이 도봉구 아파트 봉사단은 입주민과 함께하는 일상 속의 작은 봉사활동을 통해 나와 마을의 문제를 함께 참여하고 해결해 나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봉사. 지금 아파트 봉사단의 문을 두드려 보세요.